한려해상 국립공원을 품은 아름다운 통영 바다에는 오백 개가 넘는 섬이 있어요.
그중에서도 욕지도와 한산도, 사량도 등 다섯 개의 섬만 학교가 남아있지요. 우리가 살고 있는 바다는 지금 어떤 모습일까요?
한산도에서는 최근 산소 부족으로 정어리떼가 집단으로 폐사하는 사건이 있었어요.
올해 욕지도 앞 깊은 바다에서는 전국에서 가장 많은 해양 쓰레기가 발견되기도 했다고 해요.
사량도에서도 낚시나 등산을 온 관광객들이 각종 쓰레기를 버려서 곤란한 일이 많다고 합니다.
우리의 바다는 지금 아주 많이 아픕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깨끗한 바다를 위해 어떤 노력을 해야 할까요?
첫째, 관광객 낚시꾼 여러분, 아름다운 우리의 바다에 쓰레기를 버리지 말아주세요.
둘째, 플라스틱이나 스티로폼, 부표재에 나온 미세 플라스틱을 먹고 물고기들이 죽고 있어요. 우리 모두 함께 수거해야 돼요.
셋째, 잘피와 같이 산소를 만드는 수생식물을 많이 심어서 아름다운 통영 바다를 지켜주세요.
한산초등학교, 사량초등학교, 월량초등학교와 함께하는 깨끗한 통영 바다 만들기. 우리 모두 함께해요.